한의학, 양의학, 한의학, 양의학, 한약, 양약. 암보험이 한의학의 암 예방 및 치료 프로토콜을 채용함으로써 양의학의 처치 프로토콜이 과도하게 지출시키고 있는 비효율적 사회비용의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한의학으로 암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우리 몸에는 하루에도 수천 개의 암세포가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으로 진행하지 않는 이유는 인체가 가지는 면역 시스템에 의해서 암세포를 사멸시킴으로써 특정한 크기 이상으로 확장되지 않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암 발생 유전자의 발현이 암 억제 유전자의 발현보다 강한 조건 하에서는 점점 더 암세포가 암 조직으로 변해감으로써 악성종양이 형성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단순한 기전에 의해서만 암으로 진행하지는 않습니다만 간략하게 도식화하여 보자면 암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유전자 변이가 발생하게 되며 유전자 변이에 따른 이상 단백질 형성이 암 발생의 최적화 방향으로 진행하게 됨으로써 악화되게 됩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암 예방 한약을 복용함으로써 암 발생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고 암 억제 유전자의 발현을 활성화하게 되면 암의 발생 비율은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 암보험회사에서 암보험 고객분들에게 주기적인 항암 균형 한약을 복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암 발생률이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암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이로울 것이며 암보험 고객분들에게도 이로울 것입니다. 또한 한약으로 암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암의 기존 양의학 삼 대 처치법인 수술, 항암제, 방사선의 논란을 차지하고 혹여 삼 대 양의학적 처치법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암보험회사에서 암보험 고객분들에게 후유증 균형 한약을 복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암 치료 과정의 고통과 위험성을 현격하게 낮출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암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이로울 것이며 암보험 고객분들에게도 이로울 것입니다. 또한 한의학으로 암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양의학의 삼 대 처치법인 수술, 항암제, 방사선을 통하든 통하지 않든 암이 사라진 이후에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암보험회사에서 암보험 고객분들에게 항암 균형 한약을 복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재발률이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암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이로울 것이며 암보험 고객분들에게도 이로울 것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